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도 맑고 너무 좋은, 아, 우리 또랑물 소리. 이거, 이 벼가 이제 며칠 있으면 될 거랍니다. 이건 우리 벼는 아니고 우리 벼는 저 위에 한, 한 개고, 아, 우리 지금 우리 집 여기 담에 이 너무나 예쁜 서광꽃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저는 이 서광을 너무 좋아한답니다. 꽃도 오래가죠. 너무 바짝 찍어지는 건가? 아, 이렇게 조그만, 음, 풀잎처럼 생겼던 것이 이렇게 자라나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, 아, 이렇게 여기도 저기도 막 꽃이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. 이거 보세요. 아유, 아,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날 이 따뜻한 햇살 아래 모든 분들을 다 초대하고 싶습니다. 이 꽃을 좋아하고 아름다운 이, 아우, 이쪽은 지저분해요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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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안 찍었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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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우리 돌단풍도 찍어줘야지. 돌이 커갖고 이만큼 서 잡아야 되겠네. 음, 이쪽 돌단풍도 어, 좀 지저분해요. 우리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음, 봉숭아도 있고 막 많이 있지만 이 서광이 가장 아름답고 푸짐하고 이건 뭐 자연 꽃바구니 같아요. 이렇게, 아, 너무나 아름다운, 이렇게, 아우, 이렇게. 아, 저 산딸이 근데 다 떨어졌어요. 산딸이 봄꽃처럼 막 산딸 열매가 타닥타닥 그게 빨갛게 있으니까 너무 예뻤는데 얼마 전에 다 따서 술 담았죠. 아이고, 서광, 예쁜 서광. 그리고 이 쪼롱박, 아, 우리 집 대박도 저쪽엔 대박 있고 집에도 대박 있지만 여기는 아주 작은 조롱박입니다. 이거는 종류가 이렇게 작은 조롱박. 근데 넝쿨이 너무나 푸짐해요. 막 계단 여기 막 이쪽에 이게, 아, 여기는 막 주렁주렁 열렸네요. 여기. 음. 아우, 이렇게 그냥 막 온, 온, 온 전체를 다 막, 아이고, 여기는 울타리콩. 아, 이거 또 뭔가 또, 아, 잎사귀가 없어갖고 난 잘려진 줄 알았더니 콩이 주렁주렁. 이게 빨갛게 익으면 이제 빨개지고 있답니다. 이게 빨간 울타리콩이라 너무나 예쁜데, 아, 올해 비가 온다고 제대로 저기 하지 못했는데, 제가 올 봄에 만드는 요 작은 화단, 여기를, <laughs> 여기 처마물 떨어지는 곳인데 제가 이렇게 만들고, 아, 어떤 분이 또 국화를 선물해 주셨던 거 그냥 그때 꽃 상태였는데 받을 때 그 여기 심어놨는데 또 다 시들고는 또 다시 이렇게 꽃몽우리가 지고 있어요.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아우, 이렇게 예쁩니다. 이 꽈리도, 꽈리가, 아우, 여기 속에 아, 어떻게 해야 잘 보이나 이것들이. 제가 아구 이렇게 예쁜 거, 아, 너무나 따뜻한 느낌입니다. 감사합니다. 끊겠습니다. 아, 이 꽃이 이제 또 피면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